성경은 이야기입니다. 신구약 66권은 일관성과 통일성을 가지고 기록되었으며 전체를 흐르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1600년 동안 40여 명의 다양한 저자에 의해 기록되었지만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흘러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기록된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신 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역사적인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의미를 역사 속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 풀이해 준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는 이야기, 즉 구속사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어떻게 죄를 지어 타락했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길을 예비해 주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성경은 죄인인 인간에 대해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을 구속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리고 그리스도에 의한 구속사역을 위해 성령을 보내주셨음을 말합니다. 성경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인간이 창조 이후 타락과 구속의 과정에서 성경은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약속의 책입니다. 아담에게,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그들과 약속을 이어가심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일, 인간이 타락한 일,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언약과 이스라엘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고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기록하고 있고 그 이후 성령께서 그의 제자들을 통해 교회를 세워가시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마지막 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신 메시아를 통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 구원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라는 주제로 흘러갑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기대하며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성경은 누가 왕인지를 다룬 왕싸움 이야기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한 사람들과 자신의 힘을 왕으로 인정한 사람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지만 자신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결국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기록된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더욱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구원을 계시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구원을 위해 어떻게 일하시며 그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를 성경은 일관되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 함께 성경을 힘써 읽어나갑시다.